수열은 규칙성이야, 규칙성. 규칙성만 있으면 된다고. 그러니까 주로 이제 어떤 뭐 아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1, 4, 뭐 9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해봐. 어? 그럼 어떤 규칙을 찾을 수 있냐? 1, 4, 9, 16, 25. 뭐 굳이 규칙을 찾는다면 1은 1의 제곱이지. 4는 2의 제곱. 어? 9는 3의 제곱 이런 규칙이 있지. 뭐의 제곱, 4의 제곱, 뭐 5의 제곱 이렇게 규칙성이 어떤 규칙성이 있는 거지. 이런 규칙성이 있는 게 수열이고 그 다음에 용어 자체는 처음에 나오는 수가 첫째 항, 그 다음에 둘째 항, 몇째 항, 셋째 항. 쭉 가서 n번째 나오는 수가 있겠지. 이 n번째 수를 찾기 위해서 우리는 이걸 일반항이라고 그래. 그래서 우리는 일반항을 an으로 쓰거든. 만약에 일반항 an인데 만약에 a에 11이다. 그럼 몇 번째 항 구하라는 거야? 11번째. A에 12다. 그럼 몇 번째 구하라는 거야? 12번째야. 근데 수열에서 처음으로 배우는 게 뭐냐면은 당연히 무슨 수열이에요? 어떤 규칙 등차 수열이에요. 등차 수열. 다른 거 다 쓸데없는 소리고 등차 수열은 뭐냐면은 이름 그대로 차, 어? 등차. 일정한 수가 더해지거나 빼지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 3, 5, 7, 9 땡땡땡 간다고 해봐. 이거 몇씩 커지냐 지금? 2씩 커지지, 2씩. 이런 규칙이 있다고. 2씩 커지지 지금. 2씩 이렇게 일정한 수가 커지거나 아니면 뭐 작아질 때도 있지. 뭐 100, 97, 어? 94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겠지. 그럼 몇씩 작아지는 거야? 마이너스 3씩 작아지지, 일정한 수가. 이렇게 커지거나 작아지는, 일정한 수가 작아질 때 이것보다 무슨 수열이라고 한다? 등차 수열이야. 근데 이런 수열의 규칙을 찾는 게 일반항 AN이라고. 그럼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일반항을 어떻게 찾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 구하는 식이, 어? 구하는 식이, 자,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몇씩 커진다고? 3씩 커진다는 거 볼 수 있어. 그렇지? 그럼 이렇게 커지는 숫자, 일정한 수가 커지는 숫자를 뭐라고 한다? 공차라고, 공차. 그 공차 D라고 그러는데 공차를 D라고 하고 D는 몇이라고 한다? 3이라고 하는 거죠. 초항은 몇이고? 1이고. 알았냐? 이런 것보다 무슨 수열이라고 한다? 등차 수열이라고 한다. 그럼 등차 수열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일반항이에요. 일반항. 일반항은 다른 거 필요 없고 이게 일반항을 구하는 식이라고. n번째 항을 구하는 식이 요거라는 거야. 등차수열 요것만 일반항 식 세우는 법만 알면 되죠. 이게 초항 플러스 n-1 공차. 이게 일반항 n번째 식이에요. 함수 보면 이게 관계식이야. 관계식.
관계식. 이게 뭐냐면 초항 플러스 n-1 공차라고 하나 빼기 공차야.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쭉 가서 n번째 항이 뭐냐 보면 이게 관계식이거든. 이게 뭐라고? 초항에다가 하나 빼기 공차야. 이게 일반항 구하는 식이라고. 그러니까 등차 수열이 돼서 만약에 AN인데 A9라고 나서 이게 몇 번째 항 구하라는 거야?
아홉 번째.
그럼 n이 9라는 거야. 아홉 번째 항 구하라는 그러면 n에다 9를 집어넣어서 초항 플러스 9 빼기 1 공차 d지. 그럼 초항 플러스 몇 d야? 8d 이런다고. 근데 굳이 일일이 집어넣지 말고 여기서 뭐야? 초항 플러스 n-1d지. 그러니까 이 n이 n에서 몇을 뺀 거?
1.
1을 뺀 것에 곱하기 공차라고. 하나 빼기 공차란 뜻이 자꾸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초항은 무조건 들어가는 거고 등차 수열에 만약에 아홉 번째를 식을 세우고 싶다. 그럼 초항 플러스 하나 빼기야. 9에서 몇을 빼?
1.
1. 굳이 쓰려고 하지 말고 하나 빼기 공차. 그러니까 초항 플러스 몇 D? 8D 이런 식으로. 이게 몇 번째 식을 나타내는 거야? 아홉 번째를 나타내는 식이야. 만약에 11번째 식을 나타내고 싶다? 그럼 초항 플러스 몇이야? 10D 이런 식으로 쓸 줄만 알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식이 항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A 다섯 번째 항이 뭐냐? 그럼 초항 플러스 4D. A 여덟 번째 항이 뭐냐? 그러면 초항 플러스 7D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줄 알면 된다고. 하나 빼기라고. 하나 빼기. 이 n번째에서 n에서 하나를 뺀 7D. 이런 식으로 식을 쓰면 되는 거야. 다시 봐봐요. <clears throat> 얘는 보면 일반항 AN을 구하라는 식이야. 뭐 이런 것들은 뭐 처음이라고 다 볼 수도 없는 거야. 이런 것들은. 초항이 2니까 2 플러스 n-1 공차 몇이야? 5지. 이게 일반항 AN이야. 그럼 얘 봐봐. 이걸 왜 지었냐면 전개시켜봐. 전개시키면 2 플러스 몇 n이냐?
5n.
5n. 5n 마이너스 5지. 얘가 이게 공차지 공차. 이렇게 전개한다고 전개. 그럼 n에 몇이 곱해져? 5가 곱해지잖아. 그래서 5n 이 두 개 계산은 마이너스 3이지. 이게 일반항 an이라고. 5n 마이너스 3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일반항 an은 1차식이라는 거야. n에 관한 1차식. 그리고 이 n 앞에 요 5 있죠. 요게 공차라는 거 꼭 기억해둬요. 공차. 그러니까 몇이 곱해지니까? 공차 5가 이렇게 분배돼서 곱해지지. 그러면 n 앞에 곱해진 숫자 5가 뭐라고? 공차. 그러니까 일반항을 세웠을 때 일반항이 3n 플러스 1인데 이거의 공차는 뭐야 물어보면 앞에 있는 몇이야? 3. 3이 공차가 되는 거라고. 그럼 초항은 뭐야 물어보면 여기 n에다 몇 집어넣어? 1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1 집어넣으면 3, 1은 3에다 플러스 1이니까 초항은 몇이 되는 거야? 4. 이런 식으로 세우라는 거야.
얘도 일반항 세워보면은 초항이 10 플러스 n-1 공차 마이너스 2지. 그러면 전개하면 마이너스 2n 플러스 2 몇이 있어? 10 있지. 그럼 마이너스 2n 플러스 몇이 되는 거야? 10.
12.
그러니까 여기서 봐봐. 이게 일반항 an이 되는 거라고. an. 식을 세운다면. 근데 여기 앞에 있는 마이너스 2가 우리가 전개된 뭐라고? 얘가 공차라는 걸 알으면 되는 거라고. 얘도 세울 수 있겠죠. 몇씩 커지는 거야? 6씩 커지네. 6. 60. 플러스 60. 그럼 초항 플러스 n-1 공차 6 이렇게 되겠죠. 이거 전개하면 an이 되겠죠. 얘는 몇씩 작아져요? 마이너스 4씩 작아지지. 그럼 초항 플러스 n-1 공차 마이너스 4죠. 얘만 전개시키면 an이 되겠네요. 알았냐? 이게 an 구하는 식이라. 그럼 an을 구할 줄 알면 봐봐. 얘는 초항과 뭐가 뭐 바로바로 세우라고. 몇 번째 항을 구하라는 거야?
일곱 번.
그럼 일곱 번째 항을 식으로 세워야 된다고.
네.
일곱 번째 항은 뭐야? 초항 플러스 몇 d? 6d. 이게 일곱 번째 항이라고.
네.
그럼 초항 몇이야?
20.
그럼 25 플러스 6 곱하기 공차 몇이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이거 계산하면 끝이란 말이야. 알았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는 몇 번째 항이냐 물어본 거지. 그러니까 일반항이 몇이 될 때 마이너스 2가 될 때 n값 구하라는 거야.
2.
그럼 일반항 세워야지. 자, 한번 초항 몇이야?
20.
플러스 n-1 공차는 마이너스 3이잖아. 전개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3n 플러스 3에다 플러스 몇이 있냐? 25 있지. 어? 그럼 몇이야? 마이너스 3n 플러스 몇이야? 20. 이게 일반항이라고. 그럼 n에 뭐가 들어가야 몇이 나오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나오냐 이런 뜻이죠. 알았어요? 그럼 넘어가면 마이너스 3n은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8이니까 마이너스 3n은 마이너스 30이죠. 약분해서 n은 몇이 되는 거야? 10 이렇게 되겠네. 그럼 n이 10이라는 건 몇 번째 항을 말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2는 10번째 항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열 번째.
일반항 세워서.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되는 거예요. 등차수열은. 자, 다 봐봐. 이렇게 다 항으로 나와 있는 거야. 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봐봐. 몇 번째 항?
세 번째.
이렇게 지정된다고 항이. 그럼 수아야 뭐야? 세 번째 항은 a 플러스 몇 d? 세 번째 항 a 플러스 몇 d? 야, 세 번째 항이라고 했잖아, 식을. 세 번째 항을 식을 세우면 하나 빼기라고. 어? 초항 플러스 몇 d야?
2.
2d 이렇게. 하나 빼기 공차 몇이라고? 11이지. 어? 그 다음 몇 번째 항?
일곱 번째 항은 어떻게 돼? 식을 세우면 일곱 번째 항은 초항. 아니, 일곱 번째 항 초항 플러스 몇 D? 6D. 그럼 초항 플러스 몇 D야? 6D지. 얘가 몇이라고?
23.
23. 이 두 개를 연립방정 구라는 말이야. 그대로 빼면 초항 없어지지. 6D에서 2D 빼니까 몇 D야? 4D지. 23에서 11 빼니까 12네요. D는 몇 나와? 3이죠. D가 3이니까 3 집어넣으면 2, 3은 6. A 플러스 6은 11이지. 응? 그럼 A는 몇이야? 5네, 5. 그럼 초항과 공차 다 구했지? 그럼 일반항 구하라는 얘기야. 일반항 구하면 초항이 몇이야? 5 플러스 n-1 공차 몇이야? 3이지. 전개하면 3n 마이너스 3에 플러스 5니까 어? 3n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일반항 AN이 되겠네. 이게 일반항 세워 이렇게 다 뭐든지 매당 이렇게 항이 지정된다고.
2야.
그럼 식으로 세워주라고. 항상 식으로 세워주는 거야. 항은, 모든 항은. 두 번째 항은 a 플러스 하나 빼기지. 2에서 1 빼니까 d지. d 1d d 마이너스 6. 열 번째 항 a 플러스 몇 d야? 9d지. 얘가 26. 그럼 a 플러스 d는 마이너스 6이고 그대로 빼면 a 없어지죠? 몇이야?
8D.
8d는 빼니까 마이너스는 플러스 되지? 그러면 32. 4, 8이 30이지. 그럼 d는 몇이야? 4네. D에 4 집어넣으면 넘어가면 a는 몇 나와? 2지.
2.
그럼 일반항 계산되죠. 일반항은 2 플러스 n-1 공차 4가 되겠고 전개하면 4n 마이너스 4에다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2가 되지, 일반항. 어? 만약 일반항 구하지 말고 만약 11번째는 뭐냐 물어봤어. 어? 그럼 a 플러스 몇이야? 10d지.
네.
그럼 여기서 초항과 공차 구한 걸 여기다 직접 집어 넣으면 되겠고 일반항 구하면 이렇게 식을 써주면 되는 거.
아,
그러니까 모든 그 수열이 이렇게 몇 번째 몇 번째 지정된다고. 그리고 식으로 세워주는 거야, 식으로. 봐봐, 이거 또 똑같은 문제죠. 이걸 좀 알아두라는 게 뭐냐면 첫 장이 몇이니?
15.
공차 마이너스 2지.
네.
그러면 일반항 세우라고, 일반항. 처음으로 뭐가 나올 때? 음수. 그러니까 이런 뜻이라고. 첫째 항이 15인데 어? 공차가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지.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2 더하면 몇이냐?
13.
13. 숫자가 어떻게 돼?
응. 작아져.
작아지지. 마이너스 2씩 더하니까. 여기다도 마이너스 2 더하면 몇이야?
10.
11. 여기다 마이너스 더하면 몇이야?
9.
9. 이런 식으로. 숫자 계속 가다 보면 숫자가 계속 어떻게 돼?
작아져.
작아지면서 언젠가는 무슨 수 나와?
음.
음수가 나오겠지, 음수. 이걸 내가 왜 복합적으로 설명하냐면 <clears throat> 처음으로 음수가 나올 때를 구하려면 일단 일반항을 세워준 것이 0보다 뭘 때? 작을 때 얘를 세워야 되는 거예요.
작을 때.
얘.
그럼 일반항 총항이 알고 있으니까 15 플러스 n-1 공차는 몇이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2지. 전개해봐. 마이너스 2n 플러스 2지. 거기다 15니까 플러스 몇이냐?
17.
17. 얘가 0보다 뭘 때? 작을 때.
작을 때.
그럼 계산해보는 거야 대충. 마이너스 2n 넘어가면 마이너스 17이지. 몇으로 나눠?
마이너스.
마이너스 2로 부등호가 바뀌면서 마이너스 플러스 2분의 17이라고.
바뀌어요.
그럼 이게 대강 2, 8이 16이니까 8점 뭐뭐뭐뭐뭐보다 뭐다? 크다 n이.
아, 네.
그럼 몇 번째 항이야? 아홉 번째.
아홉 번째.
그러니까 이 뜻이 뭐냐면 아홉 번째 항에서 처음으로 뭐가 나와?
음수.
음수가 나온다는 거야. 근데 이 자체의 문제는 시험 문제에 별 의미가 없어. 왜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숫자가 15에서 시작해서 계속 숫자가 어떻게 돼?
작아져.
작아지면서 여기 음수 나온 걸 찾았지. 그럼 만약에 나중에 합을 배우는데 합의 최대값 구하라면 어떻게 할까? 최대값. 음수가 나온 데를 더하면 커져 작아져?
작아져요.
작아지지. 그러니까 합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어디까지? 양수가 나온 데까지만 더해주면 되겠지.
네.
그래서 합의 최대값 구하려고 이런 거는 거야.
어,
어쨌든 이 문제에서는 처음으로 뭐가 나올 때?
음수.
음수가 나올 때는 일반항이 0보다 작을 때에서 몇 번째야? 아홉 번째고.
아홉 번째.
그럼 만약에 합의 최대값을 구하라면 몇 번째까지 합이야? 여덟 번째까지 합이 합의 최대값이 되는 거야.
여덟 번째.
양수끼리만 더한 거. 나중에 합까지 연결시키는 거예요. 다시 봐봐요. 이번에는 이 문제가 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고? 어쨌든 첫 장이 마이너스 40이지. 공차가 몇이야?
3.
3이야. 여기 3 더하면 몇이냐? 마이너스 37이지.
네.
3 더하면 마이너스 34지. 숫자가 계속 어떻게 돼? 커지지.
네.
커지다 보면 언젠가는 무슨 수가 나오겠어?
양수.
양수가 나오냐. 그럼 언제 양수가 나오냐? 이걸로 시작했지. 그럼 일반항이 뭐보다 클 때? 0보다 클 때 이걸 먼저 찾아. 여기서는 이걸로 뭐 끝나지. 그러면 언제 양수 하나 찾으려면 마이너스 40에 n-1 공차가 마이너스 3, 공차가 3이잖아? 전개하면 몇이냐?
3에 마이너스 3.
3n 마이너스 3에다 마이너스 43이지.
네.
언제 양수가 나오냐 이거지. 그럼 넘기면 3n은 43 이렇게 되지. 3으로 나눠주면 n은 3, 1은 3, 3, 4, 12, 14. 뭐뭐뭐뭐보다 크거든. 14. 뭐뭐뭐보다 크다는 건 몇 번째를 말하는 거야?
15.
15번째. 그럼 이게 15번째에서 처음으로 양수가 나와. 그럼 이 문제는 끝났지. 근데 만약에 양수, 여기서는 계속 음수로 가다가 15번째에서 뭘로 바뀌어?
양수.
양수로 가. 그럼 합의 무슨 값을 구하라면?
최소값.
최소값이죠. 합의 최소값 구하라면 어디까지 구해야 돼?
14번째.
14번째까지 가야지.
네.
15번째는 무슨 수 나오니까?
양수.
14번째는 음수가 나온다는 거지. 그럼 음수끼리만 더하면 합의 무슨 값이 돼?
최소값.
최소값이. 나중에 합공식까지도 적용시키는 거라고. 어쨌든 이 문제는 몇 번째부터 처음으로 양수가 나온다고? 15번째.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는 거야. 근데 이게 등차수열인데 등차수열은 가운데 값이 있다고, 중앙값. A, B, C가 등차수열을 이루면 이 가운데가 중앙값이라고 하거든. 가운데 항의 두 배는 양 끝수의 합과 어떻다? 같다라는 거야. 가운데 항의 몇 배는?
두 배.
양 끝수의 합과 어떻다? 같다. 이런 성질이 있어. 그러니까 2, 4, 6이라고 해봐요. 그럼 몇씩 커져?
2.
2씩 커지지. 그럼 가운데 항의 두 배, 2 곱하기 4는 양 끝수의 합과 어떻다? 같을 수밖에 없. 얘하고 얘 더하면 8이고 얘 8이잖아. 이게 등차
수.
중앙이라고 해요. 등차 중앙.
네.
그래서 이 숫자가 1하고 x하고 7이 등차 수열인데 가운데 항이 보이잖아?
네.
그러면 얘는 가운데 항의 몇 배는? 두 배는 양 끝수의 합과 같다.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럼 몇이야? 8이지. 그럼 x는 몇이야?
4.
4. 여기 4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럼 몇이 커진다는 거 볼 수 있어?
3.
30 커진다는 거 알 수 있죠. 이게 중앙값은 그렇게 찾는 거야. 자, 봐봐요. 얘 중앙값 구할 수 있지. 이 두 수 가지고.
네.
그럼 이거의 두 배는 2 플러스 14하고 어떻다? 같다. 2x는 몇이야? 16이지. x는 몇이야? 8이야. 그럼 이게 8이야. 그럼 이게 등차 수열이야. 몇이 커져?
6.
6씩 커지니까 6 커지면 14지.
네.
그럼 y는 굳이 등차 중앙을 쓸 필요 있어 없어? 없어. 6씩 계속 커지면 된다고. 그럼 14에다 6 더하면 몇이냐?
20.
20. 20에다 6 더하면 26 가능하잖아. 가운데 항의 몇 배는?
두 배.
두 배는 양 끝수의 합과 어떻다? 같다. 그래서 x는 얘 10이고 약분돼서 6이지. 얘가 6이네요. 얘 알면 얘는 굳이 중앙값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 몇씩 작아져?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지, 마이너스 4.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4 빼면 몇이 되냐? 여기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XY 값이 이렇게 구해지는 거야. 다시 봐봐. 이거 봐봐, 이것도. 자, 이 문제가 시험에 잘 나와요. 이게 지금 마이너스 5하고 23에 숫자 몇 개를 넣었어?
3개.
3개 이렇게. ABC 다 구하래. 그러면 이게 등차 수열이라고 써? 그럼 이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어떻게 해도 되겠냐? 이게 등차 수열이거든. 이게 몇 번째냐?
23번째.
아니, 23이 새끼야. 23번째가 아니라. 마이너스 5하고 23 사이에 숫자 몇 개 집어넣었어?
아, 세 개.
3개 집어넣었어.
네.
그럼 순서대로 정해봐. 이게 첫째 항, 얘가 둘째 항, 얘가 셋째 항, 얘가 몇 번째 항이야?
네. 네. 넷째.
다섯 번째 항이라니까?
다섯 번째.
다섯 번째 항이, 그러니까 이 세 개 말고도 몇 개가 더 있어? 두 개 더 있잖아.
네.
그래서 얘는 실질적으로 몇 번째에 해당되는 거야? 다섯 번째에 해당되는 거야. 다섯 번째. 다시 봐봐. 다섯 번째야. 다섯 번째가 몇이라고? 23이라는 거야. 이 다섯 번째 항이 23이라는 거 알고 있지?
네.
그럼 얘를 식으로 세우는 거야.
아까 얘기했지? 다섯 번째 항 뭐라고? A 플러스 몇 D야? 4D. 하나 빼기 공차. 얘가 23. 근데 초항 몇으로 나왔니?
마이너스 5.
마이너스 여기다 집어넣어. 마이너스 5 집어넣으면 얘 넘어가면 플러스 5지. 그러면 4D는 몇이야? 28. D는 몇이 되는 거냐? 7이지.
7,
그럼 공차 7 구했네. 몇씩 더해진다는 거야? 7씩.
70,
그럼 여기다 7 더하면 얘가 되겠지.
2,
7 더하면 몇이야? 2지. 여기다 7 더하면 얘는 몇이야?
9,
9지. 여기다 7 더하면 몇이야? 얘는 16. 그럼 숫자 3개 싹 나오잖아.
6,
근데 이게 살짝 응용시키면 봐봐. 설명을. 얘는 몇 개만 집어넣은 거냐?
3개.
마이너스 5 A, B, C 해놓고 몇이 있어? 23이지.
네.
그러면 3개 말고도 몇 개가 더 있어? 2개 더 있으니까 얘는 몇 번째야?
2개.
다섯 번째 항이야. 알았니? 다섯 번째 항이라고. 그럼 다섯 번째 항이 23이라는 걸 가지고 식을 세웠지. 이렇게 풀었다고. 그럼 초항이 몇이니까?
마이너스.
집어넣어서 공차 구했지. 공차 구했으면 그 공차를 계속 더해나가면 ABC가 다 나온다고 했지.
네.
근데 그렇게 안 나오고 마이너스 5와 23 사이에 이런 식으로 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헷갈리게끔 내. 이렇게. 이게 몇 개 들어간 거야? A1, A2, A3, N까지 들어있지.
네.
그럼 이게 총 몇 개니? 이 들어간 게 몇 개니?
네.
N개.
N,
N개 들어간 거야, N개.
네.
아, 1에서부터 N까지 들어있잖아. 그럼 이게 총 개수가 몇 개?
네.
아니, 1에서부터 10까지 있으면 몇이야? 이게 몇 개야?
나, 네.
10개잖아. 1에서부터 20까지 있으면 이게 몇 개야? 20개지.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 여기 N개, N까지 있지.
20개. 네.
그럼 이 A1에서부터 이게 초항이 아니야, 지금.
네.
이게 초항이야. 초항은 원래 초항은 이거야.
네.
그러니까 1에서부터 N까지 사이에 들어있다는 건 얘가 총 몇 개야? N개야, N개.
N,
N개 말고도 이 두 개 더 있지.
음,
그럼 얘는 몇 번째에 해당돼?
N 플러스 2.
N 플러스 2번째가 된다. N개가 아니라 N 플러스 2번째. 그럼 식을 세울 때는 어떻게 돼? 초항 마이너스 5 플러스 n 플러스 2번째지.
네.
원래 n번째에서는 n에서 1을 빼잖아.
네.
근데 n 플러스 2번째니까 n 플러스 2에서 몇을 빼? 하나를 뺀 거.
빼요.
알았냐? 알았니? 이것이 공차. n번째가 아니라 뭐라고? n 플러스 2번째에서 하나를 빼고 공차 했더니 얘가 몇이 나왔다고?
N 플러스 2. 빼. 23.
23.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이 n개 들어갈 때 조심하라고, n개. 그런데 이렇게 세 개만 들어갈 때는 얘는 몇 번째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어?
다섯 번째.
다섯 번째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게 나중에 이제 문제에서 응용해서 볼 거예요. 알았지? 응용해서 가는 수야. 이게 등차 수열이면 봐봐.